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그동안 잘 지내고 계셨습니까? 아, 요즘 저는 트위치 라이브 방송에 빠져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예전에 디아블로 모드들을 여러가지 소개해드렸던 것을 기억하십니까? 아, 근데 그때 당시에 아직 출시는 되지 않았지만 아, 완전 리마스터급 스케일로 만들어지고 있는 모드가 있어서 너무 저도 기대하고 있었던 아, 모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근데 바로 그 모드가 오늘 출시가 되었습니다. 어, 해당 모드를 설치하는 방법은 영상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우선 어떻게 바뀌었는지 아, 살짝 보여드리고 게임 플레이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먼저 패스 오브 디아블로와 비슷하지만 아, 디아블로투 원작의 좁은 인벤토리와 보관함 및 불편한 유아이들이 좀 개선되었고, 그 외에도 뭐 loot filter, 아, 뭐 다른 이제 더 빠른 단축키 뭐 이런 것들 같은 예, 삶의 질 부분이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빌드 육성의 다양화가 가능하도록 새로운 스킬들이 추가되거나 여러 스킬들이 재조정되었습니다. 아, 보통은 원작보다 훨씬 스킬이 강화되었기 때문에 더 hack and slash의 맛을 느낄 수 있겠네요. 아, 그리고 기존의 모든 디아블로 원작의 컨텐츠는 보존한 상태로 완전 새로운 엔드게임 컨텐츠들을 여러가지 추가했다고 합니다. 아, 그 엔드게임으로는 우버 보스들과 아, 패스 오브 엑자일처럼 매핑 시스템도 좀 추가되었고, 그 외에도 새로운 던전들이 추가되었다고 하네요. 아, 그리고 다음으로 이 게임의 가장 재미있는 부분인 아이템 파밍 부분에 있어서 템들이 굉장히 많이 생긴과 동시에 아, 기존 템들의 옵션들도 전부 재조정되었기 때문에 초반 leveling 해가는 과정에서부터 아이템 파밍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해두었다고 합니다. 아, 거기다 기존 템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도록 업그레이드용 템들도 추가를 했습니다. 아, 지금 설명드린 이런 것들 외에도 저도 아직 처음 보는 시스템들도 좀 많았고 보니까 좀 자잘한 것들부터 큰 것까지 바뀐 것도 굉장히 많았지만 이 정도 일단 설명을 드리고 바로 본격적으로 게임 플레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우선 영상은 트위치에서 라이브로 방송한 것이다 보니 컷 편집만 좀 진행을 했어요. 아, 만약 여러분들도 게임 플레이가 좀 보고 싶거나 같이 플레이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아래에 있는 설명란에 아, 제 트위치 주소로 많이 놀러 와주시면 바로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빠져볼게요. Let's go! 자, 이 보시면은 엄청 깔끔해졌지 않습니까? 자, 이제 시작, 이제 시작 전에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뭔지. 어, 이건 모드인데, <clears throat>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 디아블로 모드들 막 설명드렸잖아요. 아, 그 전에 제가 이제 모드들을 막 설명한 때가 있었는데, 그때 디아블로를. 요게 그때 출시가 안 됐었어요. 출시가 안 됐는데, 오늘 이 출시 날짜입니다. 보시면은 이 우리 기존에 있었던 디아블로에 비해서 어, 좀 삶의 질이라나 quality of life라는데 삶의 질이 좀 유아이가 좀 개선됐습니다. 인벤토리 넓어졌지. 그 다음에 요, 요 상자 넓어졌지. 그 다음에 아이템들 싹 다 재조정됐지. 그 다음 새로운 아이템들 다 추가됐지. 스킬 보자. 스킬 어? 스킬 보자. 스킬 보면은 봐라, 새로운 것도 몇 개 있어요. 보면 이런 거 이런 거 새로운 스킬도 추가돼서 빌드 육성법이 막 다양해졌고 이런 것도 생겼고. 예. 아, 이거 아 맞네. 잠시만요. 제가 이걸 게임 모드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 보자.
이렇게 하면 다 보이죠? 예. 아, 벗님 안녕하세요. 벗님 안녕하세요. 어, 호랑멍멍님도 오셨네요. 어서오세요. 자, 이거가 오늘, 오늘 나오기로 돼 있는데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내가 볼 때 아직 어, 시간이 안 됐나봐요. 아직 close beta네. 원래 오픈 베타 해야 되는데 오늘. 하여튼 지금 이거 외에도 이거 엔드 컨텐츠도 많이 생겼고, 어, 막 우버 보스들 같은 거랑 Path of Exile에 있는 매핑도 시, 생겼습니다. 매핑도 있고 던전들도 뭐 여러, 여러 가지 생겼고 뭐 하여튼 많이 생겼습니다. 되게 좋아졌어요 게임이. 근데 아까 전에 제가 혼자 이제 여러분들 방송 키기 전에 테스트 해봤을 때는 멀티가 됐는데 제가 볼 때 지금 멀티가 잠시 안 되는 게 오픈 베타 이제 시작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오픈이 되면 여러분들 나중에 이거 같이 하실 분들 있으면 이거 파티 플레이 해서 해도 재밌습니다. 이거. 예, 이 옛날 느낌 살아있네. 이 봐라. 뭔가 그림체가 더 뚜렷해졌네. 해상도도 높아졌고. 자, 이거 추억의 장소. 이 추억의 동굴. 우리나라 남자라면 다 가본 동굴이죠. 예. 일단 겉보기엔 뭐 별로 안 바뀐 것 같아도 예, 일단 바뀐 거 굉장히 많으니까 차근차근 진행하면서 봅시다. 저 mana potion, mana potion 이렇게 마십니다. 이게 mana potion이지. 이거 가려졌네. 음. 아, 살아있네. 음. 자, 일단 음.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음. 어, 밥그릇 생각도 못해, 맞죠? 음. 자, 일단 우리 그 저 뭐야, 여러분 어차피 디아블로 초반부는 이거 뭐 진행하는 거 똑같으니까 그냥 예 서로 이야기나 좀 하면서 놀면서 플레이 하죠 뭐. 자, 이렇게 깨고 나면은 포션 타고 나가는 거지. 그리고 내가 한 가지 보여드릴게요. 이 발에 내가 신기한 거 있다. 아카라로 가서 이, 이, 이것도 있죠. 이거 원래 있었나? 이거 오리지널에도 있습니까? 이거 이거 Path of Diablo에 있긴 있는데 이거 스킬이랑 스탯 리셋 할 수 있는 거 있습니다. 초기화. 이 원래 있었나? 음. 별로 다들 안 신기하는 거 보니까 있었나 보네. 음. 아, 퀘스트 게임이 원래 음. 그리고 이 지금 이, 이 돈으로 이게 있는데 아, 돈이 좀 부족한데. Fire resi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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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하다. 범죄와의 전쟁에서 나오는 대사인데 음. 아니다, 일단 이거 팔고 일한다고 봐봐라니까. 맨 처음에 이 책을 산 다음에 여기다 팝니다. 이렇게 팔면은 얘가 오십, 이게 이거는 이제 옛날에 이십 개가 max였잖아요. 포탈이랑 이거 이거 식별 스크롤이랑 오십 개, 이제 오십 개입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 팔면은 얘들이 가격을 반의 반, 반의 반값으로 해갖고 여기서 다시 살 수 있습니다. 죽이죠. 오십 개 꽉 차서 나와요. 이 꼼수 아십니까 여러분? 이번 버전에서는 아이템 드랍률도 좀 높아졌지만 아이템들이 좀 좋은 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런 거 상자 같은 것도 꼭 뒤지면서 가야 됩니다. 그래 개이득이에요. 아야, immune to fire다. 아이씨, 하필이면 얘 불 안 통하는 애다. 나 전기맨 아까 찍었나? 아, 이거 찍었네. 어. 야! 어, 이봐, 이게, 이게 좋긴 좋네. 한꺼번에.
나 경험치 많이 오르네. 카오만 돌아서 렙업하던 그 시기 맞아요. 옛날에. 예. 막 노래 노래 같은 피씨방에서 막 유승준 노래 나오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예. 음. 그다음에 기, 김 김정현, 박정현, 박정현인가? 예. 음. 노래도 듣고 있었고. 예. 아직 기억이 새록새록하다. 피씨방 가갖고. 예. 니, 니 방 이름 뭔데 뭐 이랬나? <clears throat> 아마 아이템 한 개씩만, 한 개, 아이템 한 개씩만 달라고 그러고 구걸도 막 하고. 예. 어, 님 아템 좀, 예. 님 아템 좀, 이거는 네, 제가 그거 고수였죠. 보통, 보통 구걸할 때 그때 영어였었던 것 같은데. Please give me some items, please. 맨날 이, 이렇게 적어 놓으면 이게 내였다. 어떤 방 들어가는데 저러고 있는 사람 봤으면 저, 저였습니다. 예. 그때 저거, 저거 대사 치는 건 진짜 타자 속도 천이었다. 타자 속도 천이었다. 나 저런 거 칠 때는 진짜 타자 속도 개빨랐다. 영어, 영어도. 예. 한글 패치 일 년 뒤인가 나왔던가. 아, 맞아요. 한글 패치 한 조금 있다 나왔지. 우리 한참 하다가. 예. 우리 생각해보세요. 우리 그때 막 초등학교 중학교 시절인데도 예, 영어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했잖아요. 개, 개강했던 시절이지 우리가. 예. 원래 진행 속도 이렇게 느린 거 정상인 건가? 내가 잘 못하는 건가? 아직 필터는 없죠? 혹시 아이템 필터 말하나요? loot 필터 있어요. 이거 있다던데. 그 뭐냐 보면 여기에 아이템 필터 이건 거 같은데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거 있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인터랙션으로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안 됐던 것들이 요런 거, 이거 그냥 다운 땅바닥에 버리는 거 안 됐잖아요. 그냥 이렇게 누르면 떨어집니다. 이제 이거 키보드 컨트롤이랑 어 오른쪽 클릭하면은 시프트랑 예 바로 떨어뜨릴 수 있고 뭐 요런 게 있어요. 예. 피 안 단다 잘. 오케이, 일단 레어템 먹었다. 그러니까 다른 클래스 거만 나온다. 이거 한번 써보자. 오! 와, 이봐라, 이봐라. 이 게임 이번에는 예 아이템들 다 상향 조정했다더니 이거 장난 아닌데 뭔가 옵션이 좋아 보이는데. 저 초록색깔 글씨가 있어서 좀 더 좋아 보이는 건가? 음. 스플래시 옵션 아예 달려있네요. 아! 오, 보자 어디 있노? 아, 맞네. Melee attack deal splash damage 미쳤네. 원래 룬으로 박아갖고 하는 거 아니가 이거. 야, 그럼 야 이거 개가 개 나 지금 갓 아이템 묻다. 잡아보자. 한 마리씩 때려보자. 오, 다 맞는다. 와, 미쳤다. 야, 이걸로 가자. 가보자. 어, 이거 말이 돼요? 이거 요거 요거 요거. 나 이거 내가 볼 때 오늘 디아블로 그 헬까지 가겠는데 이거 한 개로. 한 개 더 붙는 것 같네요. 접두 전미. 어, 요거는 접두 전미 귀두까지 다 붙은 것 같아요. 뻥. 음. 이 봐라, 이 봐라. 졸라 세다, 이 봐봐. 와, 미쳤다 임마 이거. 아! 야, 잠시만, 여기까지 다시 걸어와야 되는데 나 너무 너무 방심했다. 소설에서 칼 칼맨이네 이제. 이 봐라. 와! 우와! 우와, 미쳤다 이 봐라. 경험치 졸라 오르는데. 내가 지금 먹은 이 검은 진짜 진짜 좋은 거 먹었다.
보자, 경험치 얼마나 오르노? 아! 경험치가 막 통으로 올라가네. 잠시만, 이거 조금만 먹자. 나 물약 좀 사야겠다. 안되겠다. 소서리스가 mana가 필요가 없고 물약이 필요하네 이제 보니까. 음. 뭐 이렇게 못 맞추노 공격을. 공격을 왜 못 맞추는데 이 바보 같은 자식아. 음. 덱스 찍을까 그냥. 아마 그저 예 소서리스인데. 음. 이거 봐봐 여러분, 이거 봐봐요. 이거 이제 구 원짜리인데 이게 뭔지 한번 써보자 우리. 이거 하면은 right click to reset stat and skill point. 스킬이랑 스탯 포인트 언제든지 다 되나 보다. 이거 보자. 지금 이째 이거 없고. 야, 미쳤네. 그냥 되네 이거. 이러자. 이거 있잖아요. 야, 얘 바바리안으로 키우, 키우자 그러면. 스킬 안 써도 되잖아 그럼. mana 찍지 말고 vital 찍고. 맞죠? 바바리안이다. 얘 여자 바바리안이다. 여 바바리안. 됐다. 바바리, 바바로 키우다가 어차피 뭐 초반에 스킬 안 쓰니까 어차피 바바, 바바리안 해봐야 어차피 걔도 스킬 안 쓰잖아요 초반에. 예, 리, 리버 때 흐이 이 스킬밖에 안 쓰잖아. 흐이 이거밖에 안 쓰는데 그 새끼. 음. 그 다음에 뭐 다른 거 필요 있는 거 뭐 있냐면 이거 칼, 칼 칼을 데미지 올려주는 거 이거 찍자. 얘 이제 바바리안 마법사 바바리안이다. <clears throat> 어, 소설 칼질하네. 맞죠? 예, 칼질 소서. 이거 이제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빌드인데 이 빌드의 이름은 칼질 소서예요. 원래 소서리스대로. 야, 이게 훨씬 좋은데? 이제 훨씬 낫죠. 맞네. 이제 별로 안 죽을까? 또 하나 방금 죽을 뻔했다. 아, 얘 거 내가 낄 수 있네. 네가 왜 다 끼고 있노 내 거를. 자, 니 이거 먹어라. 이거 cold resist.
Resist, resist, 저항하다, 음, 방해하다.
음. 그 범죄와의 전쟁에서 애기가 하는 대사인데 자꾸만 나오네. 생각이 나네. 음. 예, 별로. 오, 링! 오, 링이다. 헉? 링이 레어면 이거 장난 아닐 것 같은데. 오! 이봐라, 이번, 이번 버전이 아이템들이 다 좋아졌다 했잖아요. 이 봐라, 장난 아니다. 레어만 먹으면은 그냥 기분 좋아해야 된다. 뭔가 한, 한 개씩 옵션이 더 늘었네. 그래도 지금 이제 플레이 타임 아, 한 시간 오십육 분인데 한 시간 오십육 분 만에 액트 투 온 거면 잘한 건가 못한 건가. 음. 영문만 나왔어요 지금은. 아니면은 한글 나오기 전에 디아투 진짜 리마스터가 나올 수도 있고. 예. 음. 자, 안다 나왔다. 아, 예. 설레는 누님. 어렸을 때 이거 보고 되게 설렜었는데 뻥이고. 음. 솔직히 어렸을 때 이 안다리엘 보고 좀 설렜던, 안 설렜던 거짓말이다. 안 그래요? 어, 솔직히 다들 그랬을 것 같은데. 아, 이제 저만 보면 웃음, <laughs> 어, 저도 왕님만 보면 좀 살짝 웃음 나오면, 왜냐면은 시시코너에서 나를 봤다 그래가지고, 예. 뭐 앞에 총각이 다 먹고 갔다 그런 그런. <clears throat> 아니, 왕님이 그때 인동 그쪽 가서 뭐야 이마트 갔었는데 내가 내가 그때 앞에 있었대요. 내가 시시코너만 맴돌았다던데 거기 있는 아줌마가 그랬대요. 어, 앞에 앞에 있는 총, 총각이 다 먹고 갔다고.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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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피 다시 채우고 이제 한 번만 내랑 딱 붙으면 끝난다 이제. 음. 잡았다! 우와! 우와, 야 이거 봐봐. 와, 아이템 이거 내가 볼 때 개쩌는 것들 다 나왔다 지금. 자, 보자 보자 보자. 어, 나 개기대된다. 자, 어, 나 이거 먹고 가야지.
이거 먹고 가야지. 루비는 먹어야지. 어? 포탈이 들어갔다 나와도 계속 있네요, 여러분. 맞죠? 포탈이 무한으로 되는 거네. 아, 아 아니구나. 이거 보스 잡고 나온 포탈이라서 그렇다. 음, 음. 자, 일단 피 좀 채우고 뭐 나왔나 봅시다. 자, it's 아 이거 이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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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있는데 이, 이번에 새로 나온 단축키 뭐냐면 Shift left click. 오케이, 봐봐래. Shift하고 left 클릭하면 바로 풀립니다. 이렇게 개쩔죠? 개재밌겠죠? 아, 야, 이봐라. 아이템 졸라 좋은 거 나왔네. 이거 봐, 봐봐요. 이거 뭐고? 이거 Blood Fist. 일단 무조건 깨야겠고. 이건 뭔데? 이거 왜 이래 좋아 보이노? 이거 무슨 레벨 이렇게 낮을 때부터 이렇게 지존템들을 주고 그러노? 이거 참 미안하게. 화염 저항이 오십 퍼센트가 올라가네. 미쳐. 옵션이 너무 센데 다. 옵션이 너무 세서 좀 미안할 정도다. 내가 껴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얘가 알아서 공격해주겠네. 오! 야, 이거 좋다 이거. 이제 나 이제 hack, hack and slash 할 수 있겠다. 됐다. 그러면 내가 이 중간에 있는 거지. 이 중간에 있으면 무적이다 이제. 일단 디아블로 이거 배틀넷 내일부터 되니까 요 정도면은 어느 정도 이제 좀 뭔가 다르다는 건 아시겠죠? 조금 다르긴 다르죠. 예. 음. 한글, 한글만 나오면 되겠네요. 음, 이렇게 해놓자 일단. 음.